자, 무아 유하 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어온 숙제 심포니 오브 에픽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여기 애들 싸우고 있잖아. 접속 안 하고 있을 때 이 상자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냠냠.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요? 싸워봅시다. 애들이 스킬을 쓰거든요. 자, 이렇게 나와서 공격을 해. 예! 애니메이션이 은근히, 오, 미친! 상대도 스킬 모션이 있어! 아니, 뭐야, 악당도 스킬 모션이 있잖아! 오, 쉣! <laughs> 오? 아, 뭐야! <laughs> 이길 수 있었는데 전투 전리품을 수령해서 팀을 강화해줘. 아, 지는 게 정해져 있는 거였어? 튜토리얼처럼 하는 내용에 지는 게 정해져 있다고? 아니 뭐야, 갓게임이잖아! 첫 소환은 무료야. 다음부터는 소환 스크롤을 사용해야 돼. 감사합니다. 뭐야, 패턴을 그려 소환해보라고? 그리는 대로 되냐? 와, 뭐야! 그리는 대로 별자리가 돼. 오? 오, 누나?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뽑는 거. 와, 뭐야! 와! 누구세요? 와, 야, 뭐야! 프로모션 왜 이렇게 이뻐? 나나 별 5개. 어, 뭐야? 수령? 그냥 준다고? 구라치지 마라. 와, 뭐야! 진짜 줬어. 아니, 뭐야? 냠냠. 감사합니다. 매일. 오? 수령. 수령. 어, 뭐야, 뭘 이렇게 많이 줘. 수령. 수령. 오? 어, 뭐야, 계속 나오는데? 쉣. 자, 하나 더 뽑아봐. 아! 황금빛 안 나왔지 지금. 아! 오, 나왔다! 그렇지! 휴, 다행이다. 제발. 오? 뭐야? 오! 또 단말이야! <laughs> 나 현기증 날 것 같아. 이 게임은 갓게임이야. <laughs> 단말 이쁜 캐릭터가 이렇게 많아? 나 너무 기뻐. 자, 강화를 한번 해볼까나?
자. 오, 이렇게 계속 강해질 수 있네.
얘들아, 나 여태까지 레벨 한 자릿수였는데 얘들아, 뭐야? 나 갑자기 너무 강해지고 있어. 어! 그러면 이제 한번 싸워봅시다. 자, 냐, 냐, 냐. 가자! 출전 영웅이 5명 미만입니다. 전투력이 3배 차이야 임마! 딱대. 3명만 넣었는데 전투력이 3배 차이라고 지금. 오, 다 원펀치인데 뭐야.
Oh shit. 한 방이야? 아니 뭐야. 아니 딴 얘 스킬도 보자. <laughs> 아 잠깐만. 아 딴 얘도 좀 보자. 자동 끄고 얘 한번 보자. 완완. 자, 이렇게 점프해서 총 쏘면 다 죽었. 너무 세요! 너무 세다고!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심포니 오브 에픽 해봤는데요. 재미가 있었다!